헷갈리는 금리 1분 만에 끝장내기 내 대출과 예금의 비밀. 지금부터 모든 경제 뉴스의 핵심인 금리를 1분 안에 완벽하게 이해해봅시다. 쉽게 말해 금리는 돈의 가격입니다. 여러분이 은행에 돈을 맡기거나 예금 빌릴 때 대출 내는 이자를 결정하죠. 자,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돈의 가격이 비싸지니 이미 대출받은 사람들은 매달 더 많은 이자를 내야 합니다. 부담이 커지는 거죠. 반대로 예금 통장에는 더 높은 이자가 붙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돈을 쓰기 어렵게 만들어 시장의 과열을 시키고 물가를 잡으려는 조치예요. 반대로 금리를 내리면 상황은 뒤바뀝니다. 돈의 가격이 싸지면서 대출 이자 부담은 확 줄어들어요. 사람들은 더 쉽게 돈을 빌려 소비를 늘리고 기업들은 투자를 확대합니다. 이는 경제를 활성화하고 경기를 부양하려는 목적입니다. 결국 이 중요한 금리를 조절하는 곳이 바로 중앙은행입니다. 물가가 너무 뛰면 금리를 올려 경제를 조이고 경기가 너무 침체되면 금리를 내려 숨통을 틔워줍니다. 금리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우리 삶의 속도와 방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경제 열쇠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대출 이자는 오르고 있나요? 아니면 내려가고 있나요? 금리 변화에 관심을 가지는 것부터가 성공적인 재테크의 시작입니다.